부천가온은 부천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학습 동아리들이 모인 동아리입니다. 보통은 개인이 동아리에 가입하지만 부천가온은 동아리가 모인 연합체입니다. 사회는 늘 변해요. 학습도 학습 형태도 변하지요. 학습자 동아리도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부천가온이 만들어졌어요. 부천가온이 먼저 한 일은 타 동아리 들여다보기. 정기 모임을 통해 동아리 활동 발표와 시연을 했어요. 동아리끼리 서로 교류하며 돕고 도움도 받았지요. 부천가온에 속한 동아리 중에는 평생학습에 대한 이해가 높은 동아리가 많았어요. 평생학습, 동아리 활동이 여유 있는 사람들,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누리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리고 싶었지요. 그래서 역으로 마을로 나갔어요. 이천십육 년도 평생학습 축제 때 축제 준비 과정과 진행에 도움을 주었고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부천가온이 중심이 되어 평생학습 축제를 열었습니다. 부천가온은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슬로건처럼 학습뿐만 아니라 어떤 공동체 회복, 어려운 이웃과 하는 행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 태동기를 거친 부천가온이 이천십팔 년을 맞이하면서 불타올랐던 활약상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십팔 년, 십구 년은 부천가온은 말 그대로 열정이 불타올랐던 깨가 쏟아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지역사회 안에서 한바탕 놀아보자라는 슬로건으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했었는데요. 크게 세 가지 테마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부천가온 우리 동네 마을과 함께입니다. 무질서했던 심곡천을 문화의 거리로 탈바꿈시켰던 불타오르네 사업은 사월부터 팔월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체험과 공연으로 심곡천 거리를 힐링의 시간으로 가득 채운 활동이었고, 시간이 부족하여 문화체험이 어려웠던 소상공인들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전통시장 속으로 들어가 동아리통, 상인통, 주민통, 통으로 소통하자라는 슬로건으로 상인들과 함께 어우러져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어 두 번째는 부천가온 지역사회와 함께 마음을 나누다입니다. 각기 다른 재능과 열정을 가진 부천가온 회원들이 이 년 연속 나눔 바자회를 개최하여 거기에서 나온 성금을 미혼모 센터와 청소년 쉼터에 전액 기부하였습니다. 또한 복지관이나 노인정에 재능기부 활동을 하는 등 마음을 나누는 행사도 꾸준히 지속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부천가온 무럭무럭 다같이 함께라는 이름으로 학습 동아리 역량 강화 차원에서 우리들 이야기라는 책자를 이 년 연속 발간을 했고, 새롭게 소통하여 하나로라는 주제 아래 소소하고 평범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에서 무던히도 움직였던 부천가온의 활약상을 소책자에 담았던 기억은 지금도 가슴 벅찬 일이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어, 결코 순탄하지만 않았던 시간들이었지만, 어, 부천가온 회원과 함께 했기에 가능한 일이었고 서로 한마음으로 화합하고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돌아보면 그 시간들이 너무나 행복했고 힘든 시간을 함께 해준 동아리 회원에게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전합니다. 부천가온, 이제 탄탄대로의 발판을 딛고서 더욱더 높이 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일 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줌 교육이 대안으로 떠올라 우리 부천 가온에서는 줌 교육 전문 강사님을 모시고 줌 기능 활용 교육을 지난 상반기 때 진행한 바 있습니다. 많은 학습자분들이 참여하였으며 모두 만족해 했습니다. 또한 줌 교육이 종료된 후에 시민 강사 여섯 분이 줌 활용 교육을 시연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동아리 역량 강화를 위해 파워포인트 능력자 되기를 진행하고 있으며 많은 동아리들이, 동아리 학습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천 가온 소속 이십 개 동아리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시월에 열리는 평생학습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되면 부천 가온과 인근도시 학습동아리 연합회가 공동으로 심곡천 시민의 강에서 학습축제를 개최하고 싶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꼭 그런 날이 올 거라 기대합니다. 부천가온 정회원 동아리 여러분, 부천가온은 늘 여러분들의 학습을 지지하며 응원합니다. 부천가온 화이팅! 감사합니다.